네, 반갑습니다. 그 오늘의 종목은 피에이치에이로서 어, 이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그 외인과 기관이 그 외인과 기관이 최근에 그 매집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, 또한 공시에 보면 국민연금이 그 비중 확대를 했습니다. 오 퍼센트대에서 육 퍼센트, 육 퍼센트로 어, 국민연금에서 더 추매를 한 종목으로서 우선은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어, 이천십 년도, 이천십사 년도에 쌍봉을 치고 그 중간 매집을 하고 어, 이천십팔 년부터 어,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최근에는 이천십칠 년도에 요 강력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-, 보입니다. 주봉으로 보면, 어, 저는 이 종목을 어떻게 매수할 거냐면 어, 만 원대에 첫 번째 총알을 넣을 생각이고, 다음은 여기 팔천팔백 원대, 그리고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항상 최악을 고려해서 칠천칠백 원대에 세 번째 총알을 넣을 생각이고, 어, 매도 계획은 만 이천칠백 원에서 우선은 반매도로 할 생각이고, 완전 매도는 만 삼천칠백 원에 할 생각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장기 투자로서도 괜찮아 보이는데, 여기 만 오천육백 원까지는 아주 쉽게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, 좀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. 재무 분석을 해보면 어, 비피에스가 이만 팔천 원이나 되고 영, 피비알이 영 점 삼육으로 아주 저평가된 종목이고 배당도 일 점 칠오 퍼센트 주고 있습니다. 매출액은 약 일 조 전후로 유지하고 있고, 최근에 보면 올해 다시 영업이익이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차, 주가에 긍정적으로 보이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영업활동 현금에서 돈을 벌고 투자를 하고, 또 돈을 더 벌고 투자를 더 많이 하고, 돈을 더 많이 벌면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그러한 종목으로 보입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, 어, 저한테 큰 힘, 힘이 됩니다.